공교롭게도 또 다음 사연자분이 김포세요.
네. 예.
예, 예.
아, 또 김포.
네, 한번 얘기를.
그러니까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김포에 사는 40세 두 공주의 엄마입니다. 13살, 17살 딸이 있어요. 이제 곧 남편과 이혼 소송 마지막 이혼하시는구나. 고민과 걱정이 있어서 글을 씁니다. 제 사연이 방송에 나가면 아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좀 무섭긴 한데요. 솔직하게 써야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빠뜨리지 않고 얘기해 볼게요. 5년 전에 남편이 집을 나갔습니다. 양육비를 한 푼도 안 주고 있습니다. 이혼도 안 해줍니다. 돈을 안 주는 상황에서 두 딸과 함께 생활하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제가 운동센터를 운영하고 있어서 월 평균 400에서 500 정도 벌었습니다. 2019년까지는요. 코로나 터지고 굉장히 어려워진 상황이고요. 사춘기가 심하게 온 큰딸과 피부병을 앓고 있는 둘째 딸을 보살피며 일하며 큰애는 상담, 병원, 둘째는 피부과 다니고 애들 학교에 학원에 집안일에 쉴 틈 없이 달려오니 지치기도 하고 살고 싶지가 않은 정도입니다. 이혼을 너무 바랬지만 이혼해주진 않고 연락 두절이고 소송하자니 돈이 들고 고민 고민하다가 참을 수 없어 친정부모에게 돈을 빌려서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제가 승소하겠지만 이혼을 할 수 있지만 그 다음은 어떻게 하나요? 집이 애들 아빠 명의로 되어 있습니다. 소송 끝나면 위자료, 재산분할, 양육비 지급을 받아야 되는데 안 줄 것 같아요. 연락이 거의 안 돼요. 변호사님은 살고 있는 이 집을 경매에 넘기라고 합니다. 지금 살고 있는 집은 풍무동 월드메르디앙 24평형이고요. 집값이 오르긴 했지만 대출이 1억 6천 정도 있습니다. 얼마 전 유튜브 보다가 라이브를 접하게 됐고 재테크를 꼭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버는 돈으로는 절대로 노후 준비와 애들 키우는 게 불가능합니다. 작년에 코로나로 일을 전혀 못했습니다. 일을 해도 수입이 거의 없어서 친정 부모님 도움을 계속 받고 있고요. 시간 될 때마다 쉬는 날마다 택배 상하차 알바를 하루에 15시간, 16시간씩 해가며 생활비를 벌고 있어요. 온몸이 부서져라. 아프고 힘들지만 그래도 저는 해야 됩니다. 제가 가장 큰 고민은 지금 살고 있는 집이 경매에 넘어가면 제가 낙찰을 받으면 좋겠지만 안 될 수도 있고, 그럼 저는 애들과 어떻게 해야 될지, 받을 돈이 한 1억 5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 돈으로 어디 가서 전세 구하기도 힘들고 재테크 공부를 하려다 보니 공부가 꼭 필요할 것 같아 교육을 듣고 있는데 여유가 없어 교육은 돈을 조금 더 모은 다음 계속 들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재테크는 종잣돈이 있어야 한다는 얘기를 듣는데 집을 월세로 구하고 나머지 돈으로 재테크 해야 하나 아니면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야 하나 여러 가지 고민이 생깁니다. 일하는 곳도 풍무동이고 애들 학교도 풍무동이고 여기 살고 싶습니다. 월급이 들쑥날쑥 정확하진 않지만 운동센터도 대출이고 코로나로 또 대출받고 해서 평균적으로 운동센터 유지비, 집 유지비 포함 지출 비용만 630만 원입니다.
수입은 700, 800만 원 정도 정상적일 때 됐어요. 작년은 마이너스였습니다. 너나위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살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네.
이런 사연이 있어요.
네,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다 안 읽어볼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예.
세상에.
그러니까
세상에.
이거 보면서, 예, 이거 보면서 제가 사무실이 저희가 월급쟁이 부자들 이제 사무실하고 강의장이 강남에 있는데 주변에 이렇게 요즘에 막 쿠팡이츠나 배민 커넥트 이런 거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코로나까지. 예. 예, 예. 네. 네.
그 분들이 하루에 15시간, 16시간씩 배달 막 하시는데 하루에 100개, 200개씩.
네.
그분들이 원래 다 뭐 헬스장 하시거나 그러니까 이런 분들 많아요.
그렇죠. 접을 수는 없고 그 고정 비용은 나가고.
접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근데 이게 언제가 될지 모르니까 너무 힘들고 주저앉고 싶은데 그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아 그냥 빨리 때려치지 저걸 뭘 하고 있어라고 하지만 우리들 삶이 되게 다 처자식도 있고
예. 그쵸. 그리고 인테리어 한 상가는 그냥 때려치면은 권리금이 날아가잖아요.
어려워요. 예. 그렇죠. 권리금 날라가지. 그거 철거도 해줘야 돼.
예. 그러니까 원복을 해야 되니까.
심지어 내 돈. 예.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저는 많다는 걸 느끼거든요.
네네네.
예. 근데 이분 사연을 봤는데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일단 마음이 너무 아팠고, 그리고 저는 먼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이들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애들 뭘 알겠어.
예. 그러니까 지금 17살, 13살이면 고등학교 1학년, 초등학교 6학년인데 둘 다 딸이고, 그럼 진짜 한참 예민할 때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엄마가 얼마나 힘드실까. 택배 상하차는 남자들도 못해요.
그러니까 그걸 직접 하신다고 지금.
힘들어서. 예. 그러니까 도와드리고 싶었어요. 도와드리고 싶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분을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던 거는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
네. 네네.
내가 해결책을, 현실적인 해결책을 제대로 못 드리면 어떡하지?
아, 그러니까 우리가 근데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우리가 만약에 조회수를 원한다면 맨날 그 핫한 단지들만 하고 핫한 동네만 해도 되겠지만 저희가 이제 이런 지역 좀 뉴스에서 안 다뤄지는 <laughs> 그런 지역들을 하는 이유는 그거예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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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쵸.
저희는 타겟이 지역에 맞춰져 있지 않고, 예.
안 와요. 예.
그러니까 사람에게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게 만약에 안 맞더라도 저희가 가져오는 게 지금 뭐 트렌드인 지역, 뭐 마용성이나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런 좀 안 맞더라도 좀 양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저는 그게 아니면 이 방송을 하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제가 이게 진짜 지금 사연자님의 모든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아는 건 다 알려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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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단은.
네.
예, 그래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분이 여러 가지 사연이 있는데
네.
변호사분이 경매로 넘기라고 했다거나 이런 얘기를 같이 판단하기엔 좀 이른 것 같아요.
네.
저는 왜냐면 다 적어주지 못한 내용도 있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사연자분께서 저한테 보내주신 걸 토대로만 말씀을 드릴게요.
아, 그죠. 네.
1억 5천의 자기 자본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맞아요.
그리고 소득이 불규칙하다. 근데 저는 일단은 제일 이 지금 상황에서 제일 첫 번째로 가져가셔야 될 가치가 지금 살고 계신 단지에 머무시는 거라고 생각해요.
아.
예, 왜냐하면 예, 아이들 때문에.
옮기지 않는 거. 네.
예, 그러니까 제가 한번 지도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를.
잠시만요.
네, 요거를.
네.
네. 지금 이제 김포는 여기 보시면 요 서울의 강서구의 면에 있습니다. 강서구의 면에 있고요.
네.
이 김포 IC, 외곽순환도로 IC를 기점으로 여기서부터 김포가 시작이 되는데,
네.
여기가 다 김포예요. 김포인데 제일 먼저 있는 택지지구는 고촌입니다.
네.
여기 고촌역이라고 해서 여기 이렇게 아파트들이 있고요.
음. 네. 네.
지금 이분이 거주하시는 데는 이쪽 풍무동이에요. 예, 풍무동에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음.
저는 이 근처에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 근처에 계셨으면 좋겠고, 여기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풍무 대림 아파트 하나 눌러볼게요.
네. 네.
그냥 부동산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1억 5천 정도의 자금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예, 그런 상태에서 조금 좁으실 수는 있지만 자금에 맞추셔야 되기 때문에 이 동네에서 제일 저렴한 데가 이제 20평대 기준으로 보면
음. 네. 네.
24평으로 볼게요.
네.
지금 요 정도 있거든요. 2억 5천 그리고 3억 요렇게 지금 단지들이 있어요.
네. 어.
뒤쪽으로 가면 요런 애들은 이거 3억, 이런 건 이제 신축입니다. 지금 이번에 여러분들도 부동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김포가 비규제 지역이 되면서 김포에 있는 신축들 위주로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아. 네. 네.
그리고 구축도 안 오른 건 아닙니다.
네.
원래 제가 알기로 이 월드 메르디안 같은 경우는 2억 초반이었거든요. 한 7, 8천 정도가 오른 거예요.
네. 네.
근데 저는 이 근처의 생활권, 왜냐면 아이가 이제 학교를 이 근처에서 아이들이 학교를 다닐 거기 때문에 지금 한참 예민한 시기에 학교를 옮기면서 어떤 환경적 충격을 주는 것보다는 이 근처에 거주를 계속 유지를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음. 네.
핵심은 뭐냐면 지금 진행하고 계시는 이혼과 관련된 것들을 빨리 마무리하시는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네. 음. 아.
왜냐면 그래야 내가 돈을 손에 쥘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1억 5천만 원 정도의 돈이 이제 생기게 되면 그 1억 5천만 원을 이제 그 자기 자본으로 삼아서 여기 뭐 요거는 한 3억 정도 하거든요.
네. 네.
지금 요거는 2억 5천 정도 하고요.
예. 음.
여긴 또 2억 3천 5백짜리도 있어요.
네네.
근데 저는 이제 요런 게 방 3개짜리 계단식이기 때문에 1억 5천만 원 정도를 대출을 일으키셔서 매입을 하셨으면 좋겠다.
네. 어. 매입을 했으면 좋겠다.
네. 근데 그 시간 사이에 뜨는 시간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왜냐면 지금 살고 계신 집이 만약에 예를 들어 경매로 넘어가면 낙찰자가 왔을 때 명도를 할 거기 때문에 집을 비워주셔야 될 거거든요.
네. 그러죠. 예.
그 기간 동안에는 친정에 잠깐 가 계시거나, 예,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그래서 최대한 빨리 내가 다시 이 근처로 돌아올 수 있게끔 세팅을 미리 해놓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좀 걱정이 되는 거는 소득 부분 때문에 대출이 안 나올까 봐, 예, 그게 좀 걱정이 되는데 건강보험료로 자영업자분들 대출해주거든요.
아. 네. 음. 네. 네. 어. 아, 소득에 대한 부분. 아, 그쵸.
예, 그러니까 건강보험료를 밀리시지 않았다면은 담보대출이 나올 수 있어요.
아. 네. 아, 저 보험회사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예, 그쵸. 보험회사 같은 데에서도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그리고 디딤돌 같은 게 되시면 일단은 이거를 모르실 수 있어서 이걸 먼저 말씀드릴게요.
예, 보험, 예. 음. 네. 네.
담보대출을 일으키실 때 가장 먼저 알아보셔야 되는 대출은 디딤돌 대출입니다.
아, 디딤돌.
네, 디딤돌 대출은 예, 내가 되는 사람만, 그러니까 뭐가 되냐, 연간 소득이 7천만 원이 안 돼야 돼요.
되냐 안 되냐 이게 되는 분들만 받을 수 있는. 예. 음. 음.
물론 뭐 맞벌이냐 이런 거에 따라 다른데요. 그 7천만 원이 안 되고 두 자녀이기 때문에 아마 세전 소득 기준으로 7천만 원이 안 되면 디딤돌 대출 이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근데 담보대출 그 금리 자체가 2% 정도밖에 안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LTV가 많이 나와요.
네. 아.
담보대출 금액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3억 정도 주택을 충분히 매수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첫 번째로는 빨리 지금 상황을 정리를 하셔라.
네. 네.
예, 그게 뭐 제일 베스트는 지금 살고 계신 집에 그대로 사시는 거예요.
아.
남편분한테 위자료 뭐 이런 거 퉁쳐가지고 그냥 그 집에 명의를 넘겨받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네. 어.
근데 그게 안 돼서 경매까지 가가지고 그 집을 살고 계신 집이 경매로 넘어가고 거기서 남는 돈만 내가 받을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거주하고 계신 근처에 구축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매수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매수하는 방향으로 방향 설정을 하시고, 그리고 그게 뜨는 시간 동안에는 친정에 좀 들어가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음. 네. 음. 네. 아. 네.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제가 얘기를 들으면서 5년이면 되게 애들이 이제 어릴 때부터 계속 그렇게 하셨을 텐데, 지금은 그러니까 저도 그랬어요.
음. 맞아요.
저도 어릴 때 부모님을 거의 못 봤거든요.
예. 네.
왜냐면 항상 맞벌이 늦게까지 하셔가지고 항상 집에 혼자 있었어요, 동생하고.
네네네. 어. 예.
근데 그러면 아이들이 그냥 다 불만이에요.
음.
그냥 투정 부리고 싶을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게 엄마한테 가겠죠.
아.
근데 엄마는 엄마대로 막 이 자영업이라는 거 정글이니까 매일매일 생존을 걱정해야 되고, 그리고 또 코로나 같은 거 터지면서 막 몸도 지금 상하차 같은 거 하시면서 몸도 힘들고, 그러니까 서로 그런 게 티격태격 막 되게 힘들 수도 있는데, 이거를 따님이 보실지 모르겠어요.
네. 어. 네. 네. 그쵸. 음.
사연자분의 따님께서 보실지 모르겠어요.
네.
제가 올해 41인데
음.
나중에 지나면은 부모의 사랑을 알 수 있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좀 그런 게 불만이어도 엄마 힘내시라고 했으면 좋겠고, 엄마도 이렇게 딸이 투정 부리고 하면은 그럴 때니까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예, 잘 해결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네. 아.
그렇게 떠나지 마세요.
그러니까 제가 느끼는 게 이런 것 같아요.
이쪽을, 상무동을. 네, 네,
생활고에 자산을 빼앗기면 안 된다. 네.
맞아요.
이게 삶이 힘들어지면은 자산을 처분해서 조금 다시 삶의 질을 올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거를 자산을 뺏기기 시작하는 게 그건 것 같아요. 저희 집도 옛날에 원래 이제 그러니까 옛날 저희 부모님이랑 살 때 자산을 처분을 하고 그렇게 할 상황에 놓였었거든요. 근데 그때 버텼던 저희 부모님이 이제 가지고 있던 거를 가지고 안 팔고 버텼어요.
아, 네, 다행이다.
그게 이제 굉장히 나중에 힘이 됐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아까 이 동네에서 버티라고 얘기하셨잖아요.
네.
그게 생활고 때문에 내가 쥐고 있는 걸 남한테 안 주는 거. 그거 좀 응원 드리고 싶네요.
네.
예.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게 이분 사연 안에 이 돈이면 어디 전세도 못 가는데 어떡해요 라는 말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저는 그러니까 전세는 생각도 하지 마세요.
음.
그냥 아이들하고 이 동네에서 버티셨으면 좋겠어요.
네.
담보대출을 갚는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갚으실 수 있어요.
네. 음.
예, 그리고 제가 항상 저도 투자하면서 힘들었던 때가 많았는데,
음.
그때 제가 항상 힘들 때마다 했던 생각이 진짜 너무 힘들다, 내가 지금.
네. 음.
근데 그때가 바닥이에요, 항상.
아.
그러니까 지금보다 안 좋아질 수 없잖아요.
네.
지금보다 좋아질 일만 있겠죠.
음.
근데 지금 같은 때 안 좋은 결정을 내리시지 않았으면 좋겠고, 신사임당님 조언도 너무너무 중요한 조언이니까 그렇게 방향을 잡고 이쪽에서 꼭 버티셨으면 좋겠습니다.